캐나다 전역에서 운영되고 있는 겟마이보트는 자신들을 보트의 에어비앤비라고 부릅니다. 캐나다에서 보트를 소유한 사람들이 시간당 요금을 받고 그들의 보트를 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를 통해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시간당 백팔십 달러부터 몇천 불까지 보트의 규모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보트 면허가 없다면 캡틴이 포함된 보트를 예약해야 합니다. 노스 밴쿠버 맥섬 트웨니스 덱보트는 시간당 백팔십 달러, 여덟 시간 동안 천이백 달러이며 최소 두 시간 예약해야 합니다. 정원은 여섯 명으로 일 인당 육십 달러입니다. 그랜빌 아일랜드의 삼십팔 피트 럭셔리 요트는 최소 세 시간 예약해야 하며 시간당 삼백 달러입니다. 정원은 열두 명으로 일 인당 칠십오 달러입니다. 다운타운 밴쿠버에 있는 선상 파티용 배는 백오십 명까지 수용할 수 있으며 최소 네 시간 예약이 기본이며 시간당 천이백 달러입니다. 백오십 명의 손님을 초대할 수 있다면 한 명당 삼십이 달러의 서비스료를 추가하면 됩니다. 배를 대여하는 쪽과 대여해주는 쪽 모두 서비스 비용이 들지만 장기 예약 시 할인 혜택도 있습니다. 밴쿠버 외에 오카나간 호수나 켈로나 등 캐나다 전 지역에서 보트를 빌릴 수 있습니다.